최근에 말이죠.
네네.
이 인, 우리 검단의 그 주민 대표가 인천시 관계자를 만났어요.
네. 네.
만나고 와서 그 내용을 소개한 거를 제가 좀 봤는데, 그런데 그 내용에 이 호선, 서울 이 호선,
네. 네. 오 호선?
오 호선 연장, 그 다음에 수도권 매립지 종료, 요 두 개 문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에 같이 참석한 사람이 오흥석 어, 교통환경조정관이고요.
네. 네. 네네. 네네. 네.
한 분은 서재희 어, 수도권 매립지 종료 어, 추진단장, 이렇게 만나서 그 이쪽 주민들이 어, 인천시에다 물어보는 형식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이거 뭐 어떻게 되고 있냐.
네.
근데 뭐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clears throat> 요즘에 하도 오 호선 얘기도 많고 또 수도권 매립지 문제도 있고 해서 아마 인천시에서 먼저 얘기했을 수도 있어요.
네. 네.
말 풀어나가는 거는 그렇게 뭐 자주 전에도 그렇게 만나고 만났는데 이번에도 만나서 한 얘기를 이렇게 카페 이런 데도 많이 올렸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어 이렇게 하나 올려드립니다.
네네. 네.
이게, 이게 이제 이게 뭐냐면은 인, 이 서울시 자료예요.
네.
서울시 추진 현황을 보고 드린다.
네. 네.
이런 내용이 자체 이제 어, 작성자가 교통정책과장이에요.
네.
서울시, 서울시.
네.
어, 어, 이 호선, 오 호선 연장 및 신정 방화 차량기지 이전 타당성 조사 용역을
네.
지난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 올해 이제 구월까지 마친 거예요.
네. 용역을 다 끝낸 거죠?
네, 예, 예.
네네.
대상 범위가 양천구, 강서구, 그다음에 김포, 어, 검단 이렇게 했는데 아직까지 나왔을 거라 생각하지 않고 중간 발표를 이제 한 것 같은데, 이게 오 호선 연장하고 이제 여기에 그 차량기지 통합해서 이전하는 거, 그 다음에 거기 이제 건설 폐기물 처리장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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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거를 동시에 어, 이전하는 방안을 검토했는데 뭐 비씨값이 낮게 나왔다 이런 얘기고, 서울 이 호선 청라 연장과 연계한 신, 신정 차량기지 이전 검토 요청, 이거에 대해서는 뭐 경제성이 어, 확보되지 않았기 때문에 청라 연장을 할 경우에는 별도 차량기지를 하-, 그 건설하는 것으로 결론을 냈, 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추가적으로 향후 계획은 이게, 어, 경기도 부천시 강서구 이렇게 해서 이제 협의가 진행될 예정이다.
네. 네. 사업. 네. 네. 이, 네. 네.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그렇겠죠. 네.
네, 요런 이제 그 이 자료를 아마 인천시로부터 받은 것 같아요.
네네.
그러면서 이분은 새로운 것을 알게 됐다.
네.
이렇게 새로운 사실, 그 전에 알지 못한 사실을 알게 됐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네.
그 내용이 뭐냐면 서울시는 오 호선 연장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었다.
네. 네.
전혀 할 상, 그 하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었다.
네.
결국은 김포시, 그다음에 검단, 이렇게 서구, 이렇게 해서 인천시죠. 이렇게 해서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보는 격이 됐다.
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어? 김치 국물을 마신 경우가 됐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근데 저는 그 저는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하고 싶은 건 뭐냐면 그런 거거든요. 어느 지방자치단체가 자기네 지하철을 그 자기 지역 바깥, 바깥으로 연, 그 연결하는 거를 검토를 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아니, 그렇게 안 하죠.
네.
네, 내 지역 안에부터 먼저가 중요한 거지.
아, 그렇죠.
네.
당연히 그렇죠. 그러니까 이 말 자체가 맞지 않는 거죠. 서울시가 굳이 검단을 위해서, 김포를 위해서 내 오 호선 연장해 줄게 이렇게 하겠습니까?
안 하죠.
예, 당연한 거죠. 단지 그 끄트머리, 오 호선의 끄트머리를 이거를 좀 일로 끌어오겠다라고 하는 것은 그 인, 인접한 지방자치단체에 있는 그 지도자가 추진한 거예요.
네. 요구한 거겠죠.
네.
네.
그래, 고양하고 김포가 경쟁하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그게 다 나오잖아요. 그렇게 나오니까 처음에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김포가 하고 고양시에서 했어요. 오 호선 내가 끌고 가겠다.
네.
네. 서울시는 그때 아무 생각이 없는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 근데 이쪽에서 가져간다니, 그러면 거기가 워낙 차량기지, 어? 차량기지하고 건설 폐기물 처리장 있죠?
네.
그 처리장에 민원이 문제가 되니 이거를 그러면 같이 가져가라.
네. 네.
이렇게 얘기한 거지. 서울시가 처음부터 그렇게 추진했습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은 그 오 호선을 가져가서 얻어지는 그런 그 교통의 어떤 효과, 이런 것을 위해서 오 호선을 우리가 끌어오겠다고 하는 그런 아이디어를 갖고 그거를 추진해온 사람들에 대해서 높은 점수를 주고 싶다는 거예요.
네. 인천시는 아무것도 안 했죠.
인천시는 뒤늦게 맨날 뒤늦게 남이 하니까 야, 그 우리도 그 눈치 보다가 아, 그럼 우리도 같이 한번 연장할게.
음, 뒷북치는 거?
예, 그렇게 해왔던 겁니다.
음. 네. 김포나 고양시는 선제적으로 먼저, 아, 좀, 어, 우리가 좀 오호선 이런 걸 좀 연장 좀 해야겠다.
그게 인천시는요, 서울시 직결에 대해서 여태까지 한 번도 어떤 의지를 표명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네.
그 전에 오로지 인천 도시철도 이 호선, 인천, 어, 지하철 일 호선이죠.
네. 네.
요거 연장한다는 거 얘기밖에 한 적이 없습니다.
네.
근데 여기 있는 주민들은 수요가 서울 수요가 많다. 왜 굳이 인천만 이렇게 연결하느냐. 근데 인천시 얘기 뭐 얘기 들어보면 야, 너희들 인천 시민이지 서울 시민이냐. 안 된다.
네.
아니, 어떻게 그걸 막습니까?
네.
어, 생활권이 그 또 출근을 많이 하고 그분들을 또 많이 유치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근데, 근데 인천시의 그동안의 행태를 보면은요, 그런 거 하나 가져오겠다는 생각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의지가 없다는 거죠.
예, 검단 신도시를 만들어 놓고도 이거 어떻게 서울 직결 전철을 어떻게 만들어 구축하겠다는 의지가 하나도 없고, 고양시하고 김포시가 추진하니까 뒤늦게 야 그럼 우리도 한번 그 연결을 해봐야지, 이 정도로 참여를 했다는 거고, 그래서 이제 뭐 안 돼서 다 무산되는 듯 하다가 김포의 뭐 홍철호 의원이 전 의원이죠.
네. 네.
그분이 가서 또, 어, 어, 또 얘기를 하니까 그때서야 또 이게 나오고 말이죠.
네.
제스처를 또 내고 뒤늦게 또 그런 게 문제란 얘기지.
네.
근데 이분은 이제 그런, 그런 거에 대한 생각은 없는 것 같고, 단지 뭐, 어?
네.
그, 그 마치 그 몰랐던 거를 다 알고 있어요.
음.
사람들도 이거에 대해서는.
네.
예? 서울시가 관심 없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도 여러 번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달라진 건 뭐냐면은, 어, 서로 이제 지방자치단체가 서로 협의해가지고 이 오 호선의 연장 부분을 만들어내라.
네.
근데 전에 국토부의 전 이제 관계자는 너희들이 안 할 경우는 이제 우리 국가에서 하겠다 이런 식으로 했는데, 지금은 다 지방자치단체 간의 협의. 이건 뭐냐? 결국 민원만 막겠다는 거예요. 민원만 막겠다.
음.
예. 근데 그 추가 검토 사항 올라간 거를 올, 올라갔는데 그것도 민원 하도 그 저 지티엑스 그 문제 때문에 주민들이 들끓으니까 그거 검토 사항을 올려놨는데, 네, 면피용 올려놨고 이제 아 이거 하나 그냥 줄게.
네. 면피용이죠. <laughs> 네.
이거를 갖다가 프랭카드 걸고 확정, 축하, 경축. 이거는 아니란 얘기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그렇게 해서는 그 안 되지.
네. 네. 아니,
서로 저, 그, 저, 그렇잖아요.
예, 현수막 걸고 프랭카드 걸으실 때요. 정말 삽떠서 건설할 때, 예, 그때 정말 확정될 때, 그때 프랭카드 거셔갖고요. 확정이라고 좀 얘기해 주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우리 지역 주민분들 그 농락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오 호선이 어렵다는 걸 알죠.
어렵죠.
네, 어렵다는 거 그게 쉽겠습니까? 서울시가 쉽게 안 해주잖아요.
네.
지금 안 한다고 얘기했잖아요.
네.
직결 안 한다고.
왜냐면 계속 적자.
그 저, 어, 환승, 환승은 하지만 직결 안 하겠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적자. 네네.
그럼 뭐 자체적으로 뭐 예스 저 적자도 많이 나고 해서 했, 했, 했다 그러잖아요.
네.
근데 비씨값 잘 안 나옵니다.
네.
왜? 투자비가 워낙 많이 나가니까. 옛날 같지 않고 건설비가 많이 나가잖아요. 지금 또.
그렇죠. 네.
그러니까 비씨감이 나올 수가 없어요.
네. 또, 또 수도권은 또 저기가 있다며요.
웬만한 사업에 대해서.
수도권에서 뭐 가점 이런 게 또 없다며요.
네네, 네.
예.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송도의 지티엑스 비 노선 있잖아요.
네.
피씨값을 초창, 초창기 해서 안 나왔어요.
네.
일 이하로 나왔어요. 어떻게 하든지 어떻게 하든지 만들어내잖아요.
네.
그 다음에 또 재심사를 해가지고 일 점 영 이상을 만들어내잖아요.
네.
확정을 시켜주잖아요.
네.
근데 오늘 보니까 도, 여기 나온 얘기가 도시철도, 인천 도시철도 이 호선도 뭐 어렵다 뭐 이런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네.
오 호선도 뭐 이거 이래서 인천 서울시가 이거 안 해주려고 그러는 거다.
네.
걔네들은 아예 생각도 없었다.
네.
우리 헛물 켰다.
네.
그게 헛물 킨 겁니까?
<laughs> 아니, 그럼
어떻게든지 인근 지방자치단체 경쟁적으로 오 호선 그, 저 끄트머리를 끌어다가 우리 쪽으로 연결하겠다는 어떤 그 경쟁, 그 노력을 하는 거, 이게 헛물 킨 건 아니란 얘기죠.
의지. 음. 그렇죠.
기본적으로. 그런 생각조차 안 하고 있는 인천시가 문제란 얘기죠.
네.
그런 노력조차 안 한다는 게 문제죠. 그쪽에, 어? 그 지티엑스피 일 점 영 이하였어요. 안 된다 그랬어요. 그래도 또 어떻게 맞춰가지고 일 점 영 이상으로 만들어 놓잖아요.
네.
네? 오 호선, 도시철도 이 호선, 독정역에서 불로역까지, 불로동까지 가는 그 노선, 그 대화 내용을 자세히 보니까 지금 뭐 이 호선, 뭐 연장 사업은 사업 자체가 무산될 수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나왔어요.
네. 아니, 그러면 뭐 되는 사업이 하나도 없는 거네요.
어? 네.
네.
뭐 이런 얘기, 이런 얘기 나왔다는 거지.
네.
어? 시민위원회를 했는데 그 시민위원회에서 안 된다 그러면은 뭐 이런 것도 힘들다.
네. 결국. 네.
뭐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죠.
네.
근데 저는 이 얘기를 인천시에서 흘리고 이런 내용을 할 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뭔가 암시를 준 거다, 인천시가.
네.
어? 뭔 암시를 줬냐?
네.
주민들은요, 인천시에다 시민청원을 할 때 주민들은 이 호선 연장하는 거, 불로까지 연장, 고, 고 연장 기간, 공사 기간에 이것도 연결해서 같이 해주는, 해달라는 그런 요구고, 인천시는 지금 보니까 이 호선 고양까지 연장하는 그, 그때, 그 시간, 그 공, 공사하는 거기에 맞춰서 이걸 하니까 상당히 늦어질 가능성이 있을 것 같은데, 그거를 인천시가 암시한 거 아니냐, 이런 의심이 드는 거예요.
네. 네. 네.
응? 뭐가 안 된다. 비씨값이 그 불로역을 빼는데도 비씨값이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이런 얘기를 미리 흘린 것은 그전에도 흘리고 왜 이렇게 자주 흘려 이 부분에 대해서 안 나온다 안 나온다.
네. 네.
어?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힘듭니다. 모든 사업이 다 어, 원활하게 될 가능성은 없어요. 그렇게 그런 사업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다 어?
힘들죠. 힘든데 얼마만큼 내 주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민들의 그 출퇴근, 고통 이런 거를 생각하면서 아, 내 이거 이쪽 서부, 서북부 지역의 고통 문제만큼은 내가 한번 해결해 보겠다라는 열정을 가지고 달려드느냐.
그렇죠. 네.
다른 데는 달려들었습니다. 인천시는 항상 뒤늦게 달려들고 먼저 포기를 했다는 거지.
네.
그게 문제를, 문제가 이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그런 지도하는 것조차를 그걸 비웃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네, 그렇죠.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네, 그 결과는 어, 어차피 어렵습니다.
네.
하지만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왜 그런 노력조차 안 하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왜 인천시 관계자는 이 주민을 만나면서 이 문서를 전달해 줬을까?
네.
왜 이 문서를 전달했을까?
네.
뭐 때문에? 이거 한 장 가져 나온 거, 이거, 이거를 올렸어요.
네.
어? 이거를.
네.
응? 이 호선도 어렵고 오 호선 연장도 어렵다.
네.
뭐 이런 얘기를 왜 했을까?
네. 네.
그래서 결국 나온 얘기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한번 이거 참 어떻게 풀어보겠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지금 뭐 전 정권에 우리가 어 인천시 시장하고 뭐 대통령하고 같은 뭐 당이고 또 정권의 힘을 빌어서라도 당의 힘을 빌어서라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렇죠. 네.
협의를 해보겠습니다. 이런 게 아니라 그 내용의 결과를 여기다 올렸는데 그 내용은 뭐냐면은 어렵습니다. 그동안에 김치 국물만 마시, 마셨습니다.
네.
이런 내용이었어요.
어, 지역 주민, 서북부 지역 주민분들한테는 뭐 하나도 사실 실익이, 실익이 없는 분위기만 그냥 꽝 치는, 어? 그런, 네, 간담회였다.
밥만 먹었다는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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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왜, 왜 이런 얘기를 하냐 이거야. 그러면 왜 이거를, 이게 뭘 주민들한테 뭔 얘기를 하고 싶었냐 이거야. 어차피 서울시가 계획도 없었고 의도도 없었기 때문에 그냥 안 되는 게 당연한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 이렇게 우리한테 뭐라 그러지 말아라 이런 내용 아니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지금 그 이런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인천시에서 하는, 하는 거는 다 모든 책임은 서울에 있다라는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예, 그렇죠.
야, 서울에서 저기 하니까 안 돼. 인천, 인천시는 아무런 상관없어. 우리한테 뭐라 그러지 마. 어? 서울시한테 뭐라 그래. 지금 그 뜻 아니겠습니까, 지금?
인천은 그럴, 이 서울은 그럴 의사가 없는 건 당연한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 자기네 지역까지 다 돼 있는데 다른 지역까지 뭐 가는 게 뭐 그 사람들이 뭐 아쉬운 게 있습니까?
그러면. 아니, 그것까지, 그것까지 뭐 생각할 저기가 뭐 상관이 없죠.
음, 단지 아쉬운 쪽에서 우물, 목마른 사람이 우물을 판다고 아쉬운 쪽에서 먼저 대시라고 하는 거지.
아니, 그렇죠. 요구, 어, 요구를 하는 거죠.
근데 아니, 그 주민들은 아쉬운데 요구도 안 해.
네. 네.
대시도 안 해.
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의지도 없어.
네.
이 내용에는 그런 의지가 없다.
네.
이런 얘기.
그냥 포기가 빠르다. 네. 포기가 너무 빠른 것 같다.
아, 그, 그 전에 괜히 그 헛심 썼다.
네.
이렇게 얘기 나오는데, 뭐 이거가 그렇게 나는 글쎄 왜 만나서 밥을 먹고 이런 얘기를 했는지 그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
네네. 네.